안녕하세요. 꼬마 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빌딩을 매입할 시에는 미래가치, 임대수익, 배후수요 등 꼼꼼히 따져야 합니다. 건물 매입은 주택을 사는 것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매입할 때 수요자들은 언제 지어졌는지, 세대수가 어느 정도인지, 교통편은 잘 마련되어 있는지, 학교는 가까운지, 상가나 체육시설은 있는지 등을 꼼꼼히 따집니다. 철저히 주거를 목적으로 생활의 편리함을 초점을 맞춰 매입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 건물에 투자할 때는 미래가치를 내다보는 것이 일 순위입니다. 미래가치는 개발 가능성이 좌우하는데 건물의 용도지역이 어디에 속하는지, 인근의 개발 계획이 예정돼 있는지, 교통망 신설이 예고돼 있는지 등을 따지게 됩니다. 앞서 투자 케이스에서도 알 수 있듯 건물 소재지가 제일, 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여부에 따라 건폐율과 용적률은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건폐율이란 전체 대지면적 대비 건물 일 층의 바닥면적 비율인데 건물을 얼마나 넓게 지을 수 있느냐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도시 과밀화 억제의 일환으로 위해 정부에서 건축 밀도를 조절하기 위해 마련한 규정인데 건축물 간 간격을 두어 일조, 채광, 통풍 등을 확보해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연면적 비율인데 건물을 얼마나 높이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대지 면적 백 제곱미터인 땅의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최대 삼 층까지 건물을 높일 수 있습니다. 즉, 용도 지역에 따라 건물의 증축 가능성이 결정되고 이는 건물 가격에 고스란히 반영됩니다. 건물을 증축할 때 건폐율과 용적률에 맞춰 설계를 하는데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비율이 조절됩니다. 꼬마 빌딩이 밀집한 곳을 보면 지붕이 사선으로 깎여있는 특이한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이는 용도 제한과 일조량 규제 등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한걸그룹 멤버의 경우 이를 무시한 증축 공사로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꼬마 빌딩이라도 투자하기 전 이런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개발 계획과 교통망 신설 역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사항입니다. 직접적으로 개발 예정지에 포함되지 않더라도 인근의 개발이나 교통망 신설이 예정돼 있다면 인구 유입을 예측할 수 있고 상권 활성화가 기대되기 마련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지티엑스 에이, 비, 씨, 신안산선, 경전철 등 신규 교통망 확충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대 수익도 꼬마 빌딩 투자 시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할 요소입니다. 최근 기준금리가 낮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꼬마 빌딩 연 임대 수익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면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상권이 확장되는 곳이라면 리모델링한 뒤 임대 수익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능성도 미리 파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 여부는 배후 수요를 파악하면 알기 쉽습니다. 상주하는 인구의 연령층과 직업군을 파악하고 업무지구 혹은 교육특구인지 등을 살펴봐야 합니다. 교육열에 따라 아파트 값이 오르는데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원가가 밀집한 상권이라면 향후 임대 수익을 높일 여지가 있습니다. 또 최근 핫한 상권을 쫓아가기보다는 수요가 꾸준한 안정적인 곳이 장기적으로 좋습니다. 업무지구와 주거지가 혼합된 곳이라면 주중, 주말 수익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임대 수익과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임차인과의 권리관계, 건물의 상태, 담보대출 한도 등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 할 것들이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매입을 희망하는 지역의 꼬마 빌딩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취합하길 권합니다. 아파트 투자와 달리 빌딩 투자는 따져봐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땅의 용도, 임대 수익률, 임차인 관리 등 여러 가지 평가 기준에 따라 가격도 달라집니다. 전문가를 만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은 물론 본인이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파악해야 투자 결정을 내리기 좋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